개불, 오늘 개불이래요, 여러분. 펠리세이드 열병원 들어가겠어.
개불 10개 아니에요?
개불은 200개도 넘게 들어가지. 겁나 길고 겁나래. 나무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서 폴딩하시다. 너무 이뻐. 뛰어난다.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채민입니다. 오늘 패밀리카의 최강자 팰리세이드 가져왔습니다. 옵션 빵빵하고 주행거리 짧은 정말 괜찮은 매물 가져왔습니다. 자, 그럼 채민이의 중고차 소개 쇼쇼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바로 보시죠. 현대 팰리세이드 3.8 가솔린 AWD 프레스티지입니다. 개불, 오늘 개불이래요, 여러분. <laughs> 저 오늘 개불이래요. 아, 진짜. 고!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uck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I know there's no turning back.
오늘 보실 차량 옵션이 정말 빵빵합니다. 일단은 프레스티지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디자인 셀렉션, 또 dual wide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또 tech, 라이프스타일, 또 패밀리 정말 다 들어가 있어요. 솔직히 팰리세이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우리 이제 헤드램프를 켜서 나머지 봐볼게요. 재밌어 타임, 재미시동 타임. 야. 오, 역시 차체가 워낙 높다 보니까 여러분 이렇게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밑으로 짠 내려가는 게 보이고, 또 여기 신호등이 또 <laughs> 신호등이 세로로 들어가 있네요.
신호등이요?
보시면 방향 지시등이 일자로 플랫하게 여기 안쪽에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게 되게 세련된 것 같아요. 안쪽에 들어가 있고 역시 예쁘다 예쁘다. 자, 그럼 이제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측면부로 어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측면부 보시겠습니다. 차차 여기 여러분 옆에가 너무 넓죠. 진짜 너무 넓어요. 여기서 한 하루 종일 굴러다녀도 되겠다.
개구리 굴러다닌다.
얘 바닷속이네?
인어공주가 아니고 개불이에요? <laughs> 오늘 약간 패션이 인어공주 스타일인데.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승하차 시 편리함을 주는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후면부로 또 넘어갈게요. 후면부, 고, 개불. <laughs> 자, 후면부 왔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또 하단에 또 머플러도 두 개 띡, 여기 띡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귀엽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보시면 여기 펠리세이드 <laughs> 길게 이렇게 <laughs> 들어가 있어서 그럼 좀 길게 좀 멋있 더 펠리세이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laughs> 자, 당연히 트렁크 너무 중요하겠죠? 우리 트렁크를 열어서 봐볼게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 짠! 오! 보면은 여기도 펠리세이드가 적혀져 있는 발판 이렇게 들어가 있네. 그래서 깔끔하게 여러분 쓰셨겠다. 그럼 우리 이거 빼서 들어가서 넓이를 한번 가늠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는 3열이 폴딩되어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은 이거를 전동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오픈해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폴딩을 해볼게요. 여기 전동을 찍! 짠! 빨리 감기. <laughs>
느긋하게 기다리세요.
되게 그쵸? 요즘 사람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거예요. 이걸 보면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laughs> 마음을 가라앉히는. 그래서 어느새 이렇게 다 됐잖아요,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근데 평탄화가 엄청 잘 돼 있네요. 그리고 우리 2열도 폴딩을 해볼게요. 2열을. 2열은 전동은 아니네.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야! 야! 됐다. 이렇게 되네요, 여러분. 짠! 여러분 3열까지는 평탄화가 진짜 잘 돼 있어요. 진짜 이게 여기가 완전 평탄해. 근데 이렇게까지 다 폴딩해놓고 진짜 어디든 못 가겠어요, 여러분. 다 웬만한 거 진짜 다 들어가지고 사람 한 10명은 들어가겠어.
10명이요? 개불 10개 아니에요?
개불은 200개도 넘게 들어가지. <laughs> 개불은 200개 넘게 들어가지. 오늘 인어공주 컨셉인데 왜 자꾸 저러실까? <laughs> 인어공주. 그럼 우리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저의 이 길로, 저의 전용 길로 안녕! 슉! <laughs> 저희 세일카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여러분 너무 예뻐요. 너무 시원하지 않나요? 이렇게 봤는데 계기판이랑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겁나 길고 겁나래.
겁이 나.
<laughs> <laughs> 완전 길고 넓어요, 여러분. 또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로 약간 나무 같은 소재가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나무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이게 또 저는 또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럼 우리 시동을 켜서 편의사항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동을 켜자마자 제 눈앞에 보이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후측방 모니터 짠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진짜 부럽더라고요, 개인적으로. <laughs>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장치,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왼쪽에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이렇게 엄청 큰, 장난 아니신데 여기 이렇게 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행 모드가 어떻게 바뀌는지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 모드는 드라이빙 모드 그리고 터레인 모드 둘 다 설정할 수 있고요. 계기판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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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surround view 한번 또 살펴볼게요. Surround view 짠! 다 볼 수도 있고 또 뒤로 볼 수도 있고 옆으로 볼 수도 있어서 주차는 문제가 없네요. 자, 그리고 또 센터 콘솔을 열어볼게요. 센터 콘솔 열어보면은 여기 안에 정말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컵홀더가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USB 포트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또 3열 폴딩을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다는 사실! 3열을 여기서 폴딩할 수 있다! 차량 들어가서 시트 하면은 3열 시트 등받이 접힘. 좌측에서 접힘 누르고 펼침 누를 수 있습니다. 엄청 편하겠죠? 왜냐면 여기서 뒤에서 필요할 때 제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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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놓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또 dual wide sunroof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포인트가 뭐냐? 바로 시트 색상입니다. 너무 예뻐. 여기가 이제 디자인 selection 들어가 있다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베이지 나파 가죽이에요. 착좌감도 진짜 너무 편하고 일단 편한 거 둘째치고, 둘째치고는 사실 안 되긴 하는데 너무 예뻐요. 색상이 진짜 이게 너무 고급지고 이게 이런 색상이 들어가니까 이 차가 엄청 엄청 둔해 보이지가 않고 좀 고급스럽고 또 되게 멋있고 좀 세련되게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앞은 이 정도 보고 이제 뒷좌석 2열로 넘어가겠습니다. 2열로 고! 짠! 2열로 왔습니다. 2열 너무 넓죠, 여러분? 보시면은 legroom이 이 정도, 헤드룸은 이 정도입니다. 주먹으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정말 너무 넓어가지고 거의 뭐 여기서 뭐 뛰어난다. <laughs> 그리고 여러분 오른쪽 보시면은 sunshade 이렇게. 근데 sunshade 엄청 엄청 검해. 밖에 안 보여. 와, 진짜 장난 아니다. sunshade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이 진짜 장점이겠죠? 그리고 또 하단에 220볼트가 이렇게 짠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여러분 이게 또 여기서도 여기 지금도 편한데 이만큼 더 편해질 수 있어요. 진짜 이러면 거의 누워가는 거예요, 이렇게. 장거리 갈 때 진짜 2열도, 아, 나 이거 맨날 이러네. 2열도 진짜 만만치 않게 넓다. 진짜 너무 넓다. 역시 패밀리카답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럼 우리 이제 3열로 넘어가 볼게요. 3열로 고! 3열에 왔습니다. 3열 보시면은 3열도 역시 컵홀더 2개 있는 공간이 있고요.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넓게 가고 싶다 하면 이렇게 좌석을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3열이니까 그렇게 뭐 편하진 않죠. 그런데 뭐 다리를 좀 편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은 3열에 앉으셔서 2열을 폴딩을 하면은 다리를 뻗을 수 있겠죠. 2열을 여기서 제가 폴딩을 하고 여기다 이제 신발을 제가 또 예의상 벗고 이렇게 가면 이렇게 자면 되잖아요. 얼마나 편해요. 지금 진짜 편해요, 여러분. 이렇게 가시면은 다리 편할 땐 여기 있고 싶다 하면 3열에 있고, 또 좀, 아, 난 좀 등받이가 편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면 2열에 있으시면 되잖아요. 선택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실내는 다 봤고요. 이제 옵션 사항으로 넘어가 볼게요. 옵션 사항으로 고! <laughs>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디자인 셀렉션, dual wide 선루프, 패밀리, 라이프스타일, tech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 링크 또는 010-8583-3332로 전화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뷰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세일카뷰 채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최초 등록일 2019년 4월 19일, 19년식, 주행거리 47,111km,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3,950만 원입니다. 영업 이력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